아니 근데 아니야, 은비야, 여기가 컴퓨터 두 개야. 그래서 두 명이 근데 원래 두 명이었어.
저희는 수업 갑니다.
여러분들 제가 과제란에다가 그 조별
화이팅! 화이팅!
전이라도 저한테 궁금하신 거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 주십시오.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모르세요. 저 오른쪽 위에 허브라고 있을 거예요. 허브로 보내서 거기서 쿠팡맨들이 있는 캠프로 가면 거기서 쿠팡맨들이 가지고 여러분들 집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제가 그래서 A와 B, FC가 있는데 A
수업 끝.
되셨어요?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제 학교가 끝나서 집을 가고 있습니다. 집 가서 얼른 쉬도록 할게요.
바이.
안녕!